이곳은 사이판입니다. 12월 22일입니다. 오늘이 2017년. 제가 19일날 들어와가지고 오늘이 4일째 됐습니다. 12월 22일입니다. 오늘이. 여기는 여름입니다. 여름, 한여름. 제가 반바지 입고 일하고 있는데 지금 기계를 세팅을 다 하고 지금 3일째 오늘 떡 시운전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가래떡부터 절편, 백설기, 인절미, 그 다음에 설기 종류, 그 다음에 송편, 꿀떡 다 해봤어요. 아직 조금 서툴긴 합니다. 어제는 송편을 하고 백설기를 하고 인절미를 하고 맛있게 했어요. 떡을. 그래도 꿀떡도 하고 백설기도 하고. 자, 이것은 이 제품은 절단기, 가루 절단기, 송편기계, 모더리입니다. 모더리. 왕송편, 콩송편, 익송편, 영광이 모이송편까지 다 나오는 콩송편까지 다 나옵니다. 저쪽에. 이쪽에는 지금 떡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자, 노라부터 우리 국산 기름 보일러죠. 이쪽에는 전기가 좀 약해가지고 220 단상으로 다 해서 기계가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는 사이판입니다. 기계 설치를 다 하고 지금 떡을 하고 있는데, 네, 잘 할지 모르겠네. 자, 이상입니다. 여기까지. 여기는 사이판입니다.